경제적인 세제, 친환경 세제, 주식회사 워싱월드의 그린 워싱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이화정입니다.
네, 오늘도 에너지를 팍팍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보라입니다.
네, 에너지 팍팍 받아서요. 우리 주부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만한 상품 가지고 나왔어요. 우리 주부님들이 집안일 중에서 가장 신경 쓰는 게 아마 빨래일 거예요.
맞아요. 네.
빨래인데요. 아무리 좋은 세탁기를 산다 하더라도 좋은 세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건강한 빨래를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친환경 세제 그린 워싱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게 그린 워싱볼입니다.
와!
보시다시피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요. 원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탁기 안에 딱 넣으셨을 때 빨래 엉킴을 막아주고요.
맞아요.
특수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강한 탈수력에도 살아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시험을 해봤어요.
네.
그 자동차 바퀴가 이 위를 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요.
맞아요.
형태가 부서지거나 찌그러지거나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대로 있어요.
네, 그런 내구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 들려드릴게요.
와, 애들 장난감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건 장난감이 아니고요.
<laughs>
특허받은 세라믹이 바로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 세라믹을 통해서 바로 물이 알칼리수로 변하는 거예요.
와. 네.
음이온과 원적외선이 방출됩니다. 그러면서 음이온 같은 경우에는요, 천연 계면활성제, 그러니까 거품 아시죠? 네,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네.
원적외선 같은 경우에는요, 빨래 방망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망이.
보통의 세제가 그 섬유 표면에 있는 때만 제거를 했다라고 하면은요, 바로 이 원적외선이라는 역할 때문에 속 안에 있는 그 찍은 때까지 쏙쏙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속 안 까. 아, 개운해요.
그런데요, 사용법이 또 간단해요.
네, 맞아요. 드럼 세탁기 5kg 기준으로요. 요거 하나만 넣고 불림 버튼 한번 딱, 헹굼 버튼 두 번, 탈수 한 번만 누르면 끝이에요. 우리 기존에 드럼 세탁기 쓸 때 정말 일반 세탁 버튼 딱 누르면 어때요?
맞아요.
1시간 반에서 1시간 20분이 소요가 되는데 이거는요, 그 시간까지도 단축시켜주고요.
네.
특히나 그 물을 절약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요, 우리 주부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만한 기능이 있어요. 왜 아기 속옷, 아기 옷, 그리고 남편 속옷, 내 속옷, 수건 빨아 쓰거나 삶아서 사용하셨어야 됐잖아요. 그 삶는 기능까지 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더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삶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
경제적이고요. 피부까지 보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용 기간이 만약에 짧다면 아쉬우시겠죠?
짧다면, 아, 맞아요.
아니죠. 아니죠.
네, 맞아요.
<laughs>
이거 하나면요, 1000회를 사용할 수 있어요. 1000회가 어느 정도냐?
3, 4년을 이거 하나로 우리 집 빨래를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gasps> 오.
정말 기존에 세제 사러 마트 가면요.
아, 네.
미국에서 왔다, 독일에서 왔다.
<laughs> 맞아요.
가격이 왜 이렇게 또 천차만별이고 비싼지. 근데 또 이것저것 비교해보면 또 비싼 거에 손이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꼼꼼히 세제를 따져보셨다면 꼼꼼히 이것도 따져보세요. 그러면 와, 경제적이고요.
<laughs>
무엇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딱 한 달에 2번 정도만 깨끗한 물로 사사사사 헹군 다음에요.
아.
그 다음에 햇빛에 말려주면 끝.
와.
3, 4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야.
와,
경제적이고 그리고 우리 피부 보호해주면서 사용 방법까지 간단하니까요. 우리 주부님들 진짜 하실 일 많잖아요. 간단하게 정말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미국, 유럽, 그리고 아시아 전 지역에 절찬리에 판매 중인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중소기업 상품입니다.
아시아.
여러 가지 특허까지 받은 상품이기 때문에요. 더욱더 믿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두 번째 상품은요. 그린 워싱볼과 함께 사용하셔도 되고 따로 사용하셔도 가능한 그린 워싱 베리입니다.
와.
네, 그린 워싱 베리에는요. 정말 특허받은 성분이 또 하나 들어가 있어요. 히말라야 청정지역 그 산기슭에만 산다는 쇼베리 열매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아마 깐깐한 주부님들이라면 이 쇼베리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쇼베리 성분이 무려 54%나 들어가 있어요.
54%나요? 정말 10% 안팎으로 들어있는데도 뭐 쇼페리 들어갔다 그렇게 또 과대 광고를 하시는데, 와, 54% 정말 대단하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쇼베리 왜 이렇게 유명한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하실 거예요. 바로 인삼이나 더덕, 도라지 속에 들어가 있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바로 이 솝베리 안에 싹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사포닌.
강한 계면 활성제의 역할을 합니다. 그야말로 천연 세제인 거죠. 네, 사용 방법이 또 간단하죠.
맞아요. 네, 가루형과 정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네.
가루형 같은 경우는 이 워싱볼과 함께 사용할 때요. 딱 이 차 티스푼으로요. 이렇게 한 티스푼만 넣으면 되고요. 이것도 불편하다, 이것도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요. 이 정제형, 이 하나만 싹 넣으시면 끝이에요. 그런데 여기 안에는요.
네.
베리 소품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꼼꼼히 따져봤을 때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오. 네.
뭐 베이킹소다부터 포도당까지 무슨 영양소가 다 들어있는 영양제인 줄 알았어요, 저.
진짜요? 와.
그게 다 들어있어서 정말 보면 몸에 이로운 게 너무나 많이 들어있어서 저는 과일이나 야채 닦을 때도 사용하는데 너무나 좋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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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레몬향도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상큼함을 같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은은하게. 맞아요.
자, 미국에서 이미 특허를 받았고요. 선진국에서는요, 이미 샴푸나 세제 속에 이 솝베리 성분이 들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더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상품이 바로 그린 워싱벨입니다.
네, 세 번째 상품은 정말 탁월한 세척력과 그리고 뛰어난 절수 효과를 보여주는 바로 그린 세라믹 샤워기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와.
자, 이 안에는요, 아까 그린 워싱볼에 들어가 있는 세라믹이 바로 이 몸통에 들어가 있어요. 이 바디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네, 과학적으로 들어가 있다면서요? 그냥 막 들어간 게 아니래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화이트볼과 그 다음에 브라운볼이 적절하게 섞여 있고요. 이 안을 통해서 음이온이 발생이 되죠.
와.
그러면서요, 이 헤드 부분 있죠? 이 헤드 부분에서 보면 자, 비밀이 숨어져 있어요. 염소 제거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돗물 속에 남아있는 염소, 잔류 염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바로 두 번째 필터링으로 해주는 거고요.
네, 세 번째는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네,
네, 부직포 필터가요, 한 번 더 걸러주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시고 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전 무엇보다 좋았던 게 이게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이 부직포 색깔이 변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이게 필터링이 됐구나.
그렇죠.
그래서 저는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
진짜 깐깐한 주부님들은 이거 꼭 확인하시거든요.
네, 꼭 확인해 보세요.
네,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은요, 플레이트 안에는요, 바로 초미세 구멍으로 되어 있는 구멍이 360개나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물줄기가 되게 많이 나오겠죠? 그런데 거기에 더불어서요, 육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삼각형, 원형, 네모형 아니고요. 육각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물살이 정말 부드럽게 나와요. 그래서 딱 샤워기에서 네, 샤워를 하실 때 그 느낌은 정말 왜 이렇게 보들보들하지?
맞아요.
부드럽다.
네.
물줄기가 이렇게 부드럽구나 라는 것을 바로바로 느끼실 수가 있어요.
모공까지 깨끗이 닦아내는 그 기분이 딱 들더라고요.
네, 음이온이 40만 개 이상이 발생이 됩니다.
아, 와.
그야말로 그냥 물로 샤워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음이온으로 내가 샤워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정말 우리 뭐 음이온 세로 뭐 어디 가서 또 씻고 뭐 온천 가서 물 좋다고 씻고 이러는데 그러실 필요 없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제 집에서 맨날 음이온 느끼시면서 이게 깨끗한 물로 씻으, 어우, 맨날 진짜 온천 가는 기분 느끼실 수 있어요.
네, 거기에다가 아까 제가 염소 제거볼을 보여드렸잖아요. 잔류 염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요즘에 탈모 걱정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남자, 여자는 물론이고요.
아, 네.
그런데요, 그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기 같은 피부, 예민한 피부, 그 피부 트러블도 완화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더욱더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요, 그린 세라믹 샤워기의 그 원리를 그대로 따다가 우리 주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부님들이 하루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곳이 바로 주방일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가장 물을 많이 사용하는 것도 바로 주방일 거예요.
주방.
탁월한 세척력과 경제적인 효과, 절수 효과까지 보실 수 있는 주방용 샤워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용 샤워기도 똑같아요. 자, 플레이트에서요 보면 360개의 구멍에서 미세 물줄기가 나오기 때문에 물이 부드럽고요.
와, 맞아요. 튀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맞아요. 음이온이 자체적으로 발생이 되기 때문에요. 채소라든지 쌀이라든지 설거지를 하실 때도 아주 건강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고정형과 핸드형이 있는데요. 내 집에 따라서 고정형이다, 이런 고정형 선택, 핸드형이다, 이러면 핸드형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 두 가지 사용했을 경우에는요, 정말 물이 60%나 절감할 수 있어요. 너무나 경제적이죠. 거기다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와, 정말 이거 뭘로 보이세요? 하이볼인데요. 우리 정말 식기세척기 집에 갖고는 있지만 막상 정말 뭐 초벌로 한번 씻고 나중에 또 혹시나 못 믿어서 헹굼 한번 더 했었는데 이제는 그러지 마세요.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세제 넣지 않고요. 요거 하나면요, 깨끗하고 건강한 설거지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저처럼 번거로운 거 싫어하는 주부라면 진짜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린 하이볼을 사용하시는 게 진짜 좋고요.
맞아요.
그리고 그린 하이볼은요, 우리나라보다요, 유럽 아시죠?
아, 맞아요.
식기세척기가 유명한 그 유럽에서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요. 진짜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고요. 믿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경제적이면서 건강까지 생각할 수 있는 주식회사 워싱월드의 상품들은요, 다양한 시험 성적서와 특허까지 갖추고 있는 정말 믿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집들이나 혼수용품으로도 너무나도 좋으니까요. 한번 선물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와 나의 가족들을 위해서 건강하고 깨끗하게 사용해 보시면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화정, 감사합니다.
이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